어때? 얼굴이 소멸되고 있나? 출발 찍으라고?
안녕히 가십시오.
감사합니다. 기도했던 대로. 진드기가 많나 보다. 네. 엄마? 어, 야. 야! 어디에 들어가 있는데 우리가 지금?
십리대숲. 왜 여기 있지?
어. 아, 뭐야? 저기. 망했어. 다시 해자. 스파이더맨.
엄청 많다.
만 원요, 만 원, 세 마리 만 원.
오, 갑시다. 고마워요.
따라라라라 따라라라라라.
우,
어, 왜 무섭게 이렇게 잠궈?
너무 좋아.
좀 이거부터 냉장고에 넣어놓자. 해보시다.
그럼 우리 곧 나갈 건데 그냥 이게 행복해?
어.
됐어, 그럼.
My coffee. 이런 데 먹을까?
근데 우리가 날씨를 너무 잘 골랐어. 어떻게 비가 딱 오는 그 사이에 어 햇빛 쨍쨍하고. 와, 근데 진짜 많다.
난장판?
안녕하세요.
우와.
너 살려고 했던 게 그거였어?
내가 응, 내가 살렸던 거 이거였어.
Good. 감사합니다.
이 이거 던지는 방법 혹시?
이거는 낚싯대가 있어야 돼요.
네, 낚싯대 있어요.
응. 낚싯대 맨 끝에 줄이 나오잖아, 그죠?
응.
네네.
그, 그 여기다 묶으시면 되지. 요, 요 흰 줄 있죠?
아하.
여기, 여기.
네.
잘 안 퍼지죠? 근데 이거 처음부터 이제 풀어야지. 응, 응,
풀어서 저희가 잘 풀어서 던져야죠.
풀어서 던지면 괜찮아요?
응.
아. 네.
이거 네 개만 사도 돼요?
네. 저희가 처음 해보는 거여가지고.
어, 음.
이렇게 주세요. 아, 네. 어이구.
어이구, 와 이라노. <laughs>
네, 지렁이가 있어야 되니까.
근데 만약에 지금 궁금한 게 있는데 어떤 블로거에서 어떤 분이 낚싯대로 장어를 잡았어요.
음.
장어는 뭘 먹어요?
지렁이나 고등어, 생선이나 이런 거.
고등 생.
일단 게 낚시는 밑에 내려가서 좀 가만히 놔둬야 돼요. 그래 개들이 냄새를 맡고 와서 그래 하지.
아, 네.
자꾸 자꾸 넣었다 뺐다 하면 잘 안 된다고.
근데 게, 예.
네.
게낚시를 어느 정도까지 멀리 던져야 좋아요?
저희가 질문이 많죠. 제가 처음 해봐가지고. <laughs>
처음 하는데 실패하고 싶지 않아가지고.
쉽지 않아서 최선을 다하고 싶어서.
<laughs>
그래도 요새는 아가씨들도 많이 가.
아, 진짜요?
어.
네. 감사합니다. 많이 파세요.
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<laughs> 천오백 원 이거 하자. 이게 왜 안 될까? 알겠다, 이제.
음, 나 아유, 난리도 아니네. 좋은데?
응?
장작 소리 좋은데? 애들아 오래.
얘들아, 엄마 아빠가 오래.
엄마가 오래.
어? 어, 미안해.
아빠 무서워.
미안해.
아빠야. 봐봐. 이렇게 걸려있는 게 얘가 고정시키는 거야.
응. 응.
줄이 더 이상 움직이지 않아. 응. 얘를 이렇게 풀러야.
오케이. 감사합니다.
어, 나 처음 연결해봐.
새우. 고등어 대가리.
가리비. 어, 이 살아있어. 짜란.
몸통 먹으면서 머리는 또 구워야 돼.
어, 좋아, 좋아. 그 바로 그냥 직화에다가.
팔이었네? 목이었네?
음, 너무 맛있을 것 같아.
맞아?
Look at this. 먹어보겠습니다. 아!
맛있어?
음, 음, 속까지 다 익었어. 음, 음,
음.
음? 우리 어, 맛있어. 겁나 맛있어. 어, 내 핸드폰은 어디?
가야 될 것 같은데?
음, 맛있다.
괜찮다.
잘 익네. 음, 그치.
야, 비도 멈췄어.
어, 다행이다, 멈춰서. 음. 음.
깜짝이야. 약간 빛이 없는데 너무 멀리서 찍는 것 같아서 잘 안 보이잖아.
음, 너무 I like my <laughs> marshmallows really burnt, so it's okay. 몇 시야? S'mores.
아, 아예 빼! 안 돼! 차버렸어!
응.
근데
Mm. Her first time trying s'mores.
네.
<laughs> You like it?
Yeah.
<laughs> 보통 여러 번 try 한다며. 다 구워진다.
접시 남은 거 있지 우리?
응. 라면. 라면. 음. 내가 그랬으면 잘 끓였다. 음.
눌러주세요.
사백십일 번 버스가 잠시 후 다음 정류장입니다.
네, 감사합니다.